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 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충남 논산시 강경읍에 있는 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된 마을길이고요. 여기는 그래도 큰 마을입니다. 차가 한쪽으로 주차도 돼 있고, 물론 이렇게 문을 열면 내가 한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또 공간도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물론 담 앞에도 또 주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또 마을 회관이니까 이 앞에도 주차 공간이 많고요. 주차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펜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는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돼 있고요. 옆집과 다 담들이 돼 있습니다. 물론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이쪽이 경계면이고, 집은 목조주택입니다. 한 11년 정도 됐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아주 정돈을 잘 해서 쓰고 계십니다. 일단 들어오면 주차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옆집들하고 다 담으로 되어 있으니까 경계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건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한 바퀴 돌아오면서 이제 왼쪽은 보기를 하고요. 일단 쑥 들어오면 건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건물이 목조주택인데 30평이고요. 여기는 남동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햇살도 잘 들고요. 그 앞쪽은 잔디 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맞은편 집에 오늘 좀 수리를 하시는데 새로운 분이 이사 오신다고 하니까 좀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잔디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감나무도 있고요. 이쪽으로는 텃밭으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고, 다시 한번 주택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 두 개하고 거실창이 이렇게 남동향 바라보고 있고요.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건물을 혹시 부시고 지신다고 하면 60%까지 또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뒤편도 지금 깔끔하게 관리를 하시고 이 정도면 텃밭을 충분히 쓰고도 남습니다. 일단 물론 한 필지 대지고요. 여기는 547제곱미터로 165.4평입니다. 건물 뒷부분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고요. 잔디도 관리를 잘하고 계십니다. 그 뒤에 문이 있는데 열어보면 창고입니다. 크지 않더라도 웬만한 또 자질구레한 거 넣을 수 있는 창고니까 이런 창고도 하나 있으면 좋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소나무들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잔디를 많이 심어놨고 나무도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매수하셔서 취향대로 꽃을 좋아하시면 꽃나무를 많이 심으시고요. 또 유실수를 또 심으셔도 되고 이런 데도 화단을 나름대로 또 가꾸셔도 멋질 것 같습니다. 그런 점들 다 감안하셔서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감은 시멘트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어쨌든 목조주택입니다. 앞에 데크가 깔려 있고 건물은 이렇게 들어져 있습니다. 나머지는 또 들어가서 살펴볼 건데요. 일단 문 앞쪽에 처마도 있어서 들어오면서도 비도 안 맞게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전실이 나오고요. 왼쪽으로 키높이 신발장이 있습니다. 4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앞에 이렇게 중문이 있습니다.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긴 방이 3개입니다. 일단 오른쪽을 보면 이렇게 거실이 있고 거실이 큰 편이고요. 여기 목조주택이다 보니까 층고가 높습니다. 그리고 지붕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제가 왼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작은 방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방이 있습니다. 요 안에는 지금 책상을 놨지만 붙박이장을 놓을 수도 있는 공간이니까 책상을 놓으시든 여기 장을 짜서 놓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세 번째 방입니다. 단촐하게 사시다 보니까 그냥 방을 굳이 많이 쓰시진 않고 짐들을 놓으셨는데요. 나중에 방이 3개니까 또 식구가 많으셔도 가능할 것 같고, 여기는 누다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약간 가파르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올라와서는 머리 높이가 걸리지 않으니까 이쪽에도 여차하면은 뭐 책상이나 또 침대 같은 거 놓고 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 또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부도 잘 보이게 되어 있고요.
건물은 대략 한 11년 정도 됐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도배는 하시든 아니면 도배 쪽에 페인트를 칠하시든 해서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다 멀쩡한데 도배 부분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욕실입니다. 욕조도 있고요. 여기는 욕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안방에도 하나 있고요. 가족 욕실도 있고요. 이 공간도 있으니까 여기도 활용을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거실 보면 이 거실창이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또 창이 있으니까 채광도 좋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주방 쪽입니다. 여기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창문도 있고 상부장 하부장 있고요. 여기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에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를 놓으셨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고요. 여기가 실질적으로 안방입니다. 지금 붙박이장 대신 장롱을 놓으셨고요. 창문이 있고 내 마당이 잘 보이는 그런 위치에 창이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히 쓰실 것 같고요. 여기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하고 변기하고 또 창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제가 이제 외부 내부 살펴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